감사합니다. 마스터 박치기 해볼게요. 그거 처음으로 츄리즘 마스터 들어왔을 때 힘든 거. 플릭은 어떻게 긁어야 하는가? 왜 에어 손을 들고 있는데 노트가 나오는가? 왜 자꾸 손을 반대쪽으로 보내는가? 츄리즘 마스터의 삼 대 난제, 이거에 대해서 나름의 답을 찾으면은 이제 마스터 하면서 와씨 손도 못 대겠네 이건 많이 사라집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십사 뿔까지 간다는 거지.
거의 십오 년 만에 투덱 다시 시작해서 현재 구렙 하드클 에이에이 순회 중인데 이 다음 목표를 뭐로 잡으면 좋을까요?
맨날 얘기하잖아, 그거 아케이드 게임은 마지막 판에 박으라고. 그니까 프리미엄 프리 안 들어가고 그냥 스탠다드 했다고 칠게요. 네 판 주잖아요? 세 판 했어요. 그 다음에 사스테를 십일 렙 폴더 위에서 검은색 건반을 눌러서 클리어 레이트 정렬로 누르고 맨 위에서부터 이지클 하나하나씩 도전. 이렇게 해보십시오. 못 깨도 됩니다. 못 깨도 되는데 위에서부터 이제 메꾸다 보면은 쉬운 거는 아마 깨질 거거든? Love is Eternity 이런 거는 깨질 수도 있거든? 근데 깼는데 다음 순서로 해야 하는 곡이 진짜 택도 없다 하면 넘어가서 다음 곡 하세요. 그러니까 스코어 레이트 순으로 했을 때 옛날 곡일수록 당연히 클리어 레이트가 높아요. 클리어 레이트 정렬로 누르면은 전체 인원들 중에서 이 곡을 얼마나 클리어를 했는지를 보여주거든요. 근데 이제 구곡일수록 어려운데도 위에 있을 때가 있어. 클리어 레이트가 높을 때가 있어. 그런 거 넘어가고 다음 곡을 해보는데, 근데 아무리 둘러봐도 더 이상 내가 깰 게 없다 하면 그날은 십일 렙을 하지 마세요. 더 이상 아예 견적조차 안 보인다 이러면 십일 렙을 하지 마세요. 어차피 이거 다음날 가잖아요. 새로 견적 잡히는 곡들 생김. 그날 그날 수확하세요. 수확. 이게 하다 보면은 리듬 게임이 눈이 크든 손이 크든 다음날 가면은 step up 돼 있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 이용해서 계속 굴리면 돼요. 그런 식으로 약간 two track 하시면 좋아. 그리고 솔직한 말로는 저는 하드게를 아예 안 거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왜냐? 이지게 걸고 비피 보면 됨. 저는 솔직히 그냥 올라오는 과정에서 이지, 어시이지 거는 게 맞다고 보는 편이긴 해요. 어시이지 걸고 미스카운트 오십이면 아 대충 이지클 됐겠네. 이십이면 아 대충 하드클 됐겠네. 이렇게 해놓고 나중에 미스카운트 보고 어 이거 어시이지 박혀있는데 미스카운트 이십이네? 그때 하드 게이지 들어가도 되는 거거든 사실. 그래서 저는 왜냐면 이게 사람이 하드게를 걸고 돌면 안전빵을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내가 깰 수 없어 보이는 걸 안 하려고 하거든. 아 이거 근데 조금 긁히는 사람 있을 수도 있어. 미안해. 그냥 나의 의견이야. 어차피 대부분의 사람들은 십이 렙 램프만 봐. <laughs> 물론 십 렙 램프작, 십일 렙 램프작 하는 사람이 있어. 근데 대부분 일반적인 플레이 스타일로는 보통 십이 렙 램프만 봐. 그래서 십일 렙까지는 그냥 실력 올릴 마음이면은 어시이지 걸고 그냥 비피 보고 하는 게 저는 효율적으로 보면 그게 더 빠르다고 생각해요. 내가 전곡 램프작을 할 욕심이 있다면은 램프 걸고 하는 게 맞는데 그게 아니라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난 하드게의 쫄깃한 맛이 좋은디? 하시면 억지로 풀지 마세요. 근데 약간 그 생각 들 때는 풀라는 거야. 그 이거 하드게로 못 깰 것 같으니까 손도 대지 말아야지 라는 생각이 들면 하드게를 고집하지 말라는 얘기.
제가 왜 맨날 왕십리 애들한테 투덱 얘기할 때마다 그 얘기했댔잖아요. 얘들아, 십일에 빨리 올라가려면 마지막 스테이지에 꼭 이지게를 걸고 벨플루트를 해라. 깨든 못 깨든 벨플을 랜덤 걸고 해라. 영양제야 영양제. 벨플이 맛돌이다. 처음으로 올 저스티스를 찍었어요. 잘했어. 근데 츄니즘은 있잖아, 솔직하게 츄니즘 그리고 마이마이 익스퍼트 밑에랑 마스터 위랑 아예 다른 게임이기 때문에 가급적 빨리 마스터 위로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위로 올라갈 거면. 그러니까 익스퍼트 십일 렙 십이 렙 할 거면 마스터 구 렙을 해라, 그런 느낌이긴 해요. 달라요 이게. 패턴 경향부터 다르고, 츄니즘 같은 경우는 플릭이 추가돼서 플릭 빨리 적응을 해야 되고, 그 양손 동시에 막 에어 하다가 노트 내리고 손 교차하고 이런 것도 익퍼에 잘 안 나오거든. 마이마이도 expert랑 마스터랑 박자를 줍는 방식이 달라가지고 빨리 올라가는 게 좋아요. 아 이거 근데 지금 이거 잘했는데 또 이런 얘기하면 또 시무룩하겠지? 이것도 재밌으면 해도 돼. 해도 되는데 내가 츄니즘을 잘해지고 싶으면은 마스터 빨리 가는 게 좋다는 얘기임. 그러니까 마스터를 빨리 하면은 나중에 마스터 올라갔을 때 적응 못해가지고 시무룩하지 않단 얘기지. 음. 아니 근데 그거 중요해. 왜냐면은 리듬 게임 할 때 모두가 최고 레벨까지 올라가고 싶은 게 아니고 모두가 랭커를 하고 싶은 거 아니잖아. 그냥 내가 치고 싶은 곡이 목표일 수도 있고, 나는 한 십삼 렙 정도 치면 좋아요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곡만 칠 수 있으면 좋아요 하는 사람도 있고 다 있는데, 너무 그 십오 렙까지 가는 그거에 시선을 들이밀면 조금 시무룩할 수 있잖아. 츄니즘 마스터는 초견이 진짜 어렵던데 흑리즘 예습 빡시게 해야 되나요? 마스터 밑에서부터 타고 올라가면 어느 정도 보이는 거 있긴 해요. 이게 그 초견 어려운 게임들 공통점인데, 나의 수준보다 조금 쉬운데 함정이라고 불리는 곡들, 패턴들 해보면서 초견에 쳐맞으면서 아 이걸 이런 식으로 봐야 하는구나 데이터베이스가 쌓이면 어느 순간 돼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되는 진짜 복잡한 패턴들이 있는데 그걸 외우니까 괜찮아요. 걱정 니은. 세가 게임들 공통점이긴 해. 이거 약간 세가 게임들이 다 성장 그래프가 비슷해. 감사합니다. 마스터 박치기 해볼게요. 그거 처음으로 츄니즘 마스터 들어왔을 때 힘든 거. 플릭은 어떻게 긁어야 하는가? 왜 에어 손을 들고 있는데 노트가 나오는가? 왜 자꾸 손을 반대쪽으로 보내는가? 츄니즘 마스터의 삼 대 난제. 이거에 대해서 나름의 답을 찾으면은 이제 마스터 하면서 와, 씨 손도 못 대겠네 이건 많이 사라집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십사 풀까지 간다는 거지. 아, 십사 풀 가면은 이 삼중고에서 하나 추가돼요. 아니 시벌 보이는데 개 힘드네 까지 추가돼요. 츄니즘에서 되게 많이 쓰는 패턴 중에 이런 게 있거든? 예를 들면은 요런 거 잘 나오거든요? 마스터 위로 올라가면. 그치, 출장? 이거 처음 보면 뇌정지 좀 시게 오거든요? 이거? 오른손은 이렇게 플릭 갔다가 여기서부터 다시 돌아오세요 이거고, 왼손이 요렇게 위로 올렸다가 여기서 이렇게 건너가세요 이거거든요? 이거를 패턴 보고 어떤 손 움직임을 요구하는지를 계속 데이터베이스를 박다 보면은 하나하나 보이는데, 문제는 이게 레벨이 올라갈수록 비피엠이 올라가잖아요 일반적으로. 존나 힘들어요. 이거 개넓어요 생각보다 플릭.
아, 아래에요 가이드인데 이거 판정 범위가 좀 달라요. 이거 윗레어가 뒤로 후하게 줘요 조금. 아래에어가 정타였나? 정타인가 앞으로 조금 후하게 주던가. 어. 두 개가 판정 범위가 조금 달라요. 그래서 가이드대로 하는 게 어지간하면 삑이 안 나요. 방향 무시하고 그냥 위에다가 적외선 센서 플레이 해야지 하고 흔들다 보면은 이제 하나씩 튀거든요. 그래서 어지간하면 그냥 방향 맞춰주는 게 좋긴 해. 근데 이거 하면서 중요한 거, 마이마이 츄리즘 공통. 삼 시리즈 이상 지난 곡은 건들지 마시오. 본인이 뉴비일 경우. 근데 온게키 주의점. 초대작이 아니면 <laughs> 건들지 마시오. 이거 왜냐고요? 그러니까 마이마이 츄니즘은 옛날하고 지금하고 패턴 경향이 많이 다르고 이때 약간 날것의 패턴들이 많고 게임을 어떤 식으로 만들어야 재밌는지 아직 파악 못했던 시절의 패턴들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요즘이랑 메타도 다르고 되게 힘들고 뭔가 특수한 게 많이 나오거든요. 최근 작품들은 되게 동선이라든지 이런 거 배려해가지고 고랩 가면 이런 패턴 나올 거니까 저랩에서 이거를 미리 연습해오세요 하고 이렇게 좀 사다리 깔아준 패턴들이 많거든. 그래서 밑에서부터 올라가면 영양가 있게 딱딱딱 올라갈 수 있는데 구곡하잖아요? 이게 마이마이 기준 리듬 악귀지만 마이마이는 뉴비인 사람이 절대 건들면 안 되는 카테고리가 있어요. 뭐냐? 동방 프로젝트 마스터 이상 스탠다드 패턴. 이것만큼은 건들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이거. 진짜 이거 세가게임 격언입니다. 동방 프로젝트 폴더는 어지간하면 건들지 마라. 격언입니다 이거 진짜로.
옛날 곡 여기서 보정이 없어야 어렵지.
맞아. 그리고 비피에 백이십이야 이런 거 맞아.
신곡 여기서 보정 안 주면 지은니은 빡치겠구나 이런 느낌입니다.
음 맞아 맞아. 신곡들이 그래가지고 보정 같은 것도 잘 주고 그렇긴 해. 개인적으로는 제가 옛날에 마이마이 열심히 하던 시절 이거 씨 사페 패턴인데 싶었던 게 하나 있는데, 이게 그때 이게 지금 몇이지? 십삼 퍼센트쯤 되나? 근데 이거는 마이마이 안 하는 사람이면 잘 몰라요 이거 왜 사페인지. 이게 어디서부터 사페냐면은 여기서부터 사페거든? 이게 마이마이를 그냥 영상으로 보거나 실제로 많이 안 해본 사람들이 잘 체감 못하거든요. 이거 존나 힘들어요 진짜. 존나 넓어요 동선이. 개또라이 동선이야 진짜. 그니까 딴딴따라한데 여기 왼쪽 아래 두 개 친 다음에 바로 여기 이 번 올라갔다 따락치라고 하거든? 진짜 개넓어요. 이거 따락 친 다음에 심지어 여기 오른손이 이거잖아. 이 번 삼 번 치고 갑자기 또 팔 번으로 올라가래. 동선 진짜 개넓어요 이거. 심지어 그걸 엄청 빠르게 요구해 올라가는 걸. 빰빠밤빰빰 빠밤빰빰 빠밤빰 빠바바바밤. 여기도 진짜 힘들어 여기. 슉슉 하 슉슉슉. 이게 왜 힘드냐면은 내려갔다 올라와야 돼 팔이. 우리가 보통 이 패턴을 보면은 이 슬라이드가 이렇게 나오면은 보통 이런 생각하잖아. 슉, 슉, 슉 이렇게 생각하잖아. 근데 사실 힘이 들어가는 게 이거보다도 올라가는 게 더 힘들어요. 슉, 슉, 슉 이라고 할 때 욱이 더 힘들어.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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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이게 더 힘들어.
그래서 이게 마이마이가 신패턴으로 올수록 아까 말했던 그 슈, 욱 있지. 그러니까 슈 내려간다, 욱 올라간다 있지. 에서 욱을 많이 빼줬어요. 그래서 요즘 메타가 좀 바뀌었어. 요즘 거 해보면은 그렇게 막 엄청 힘들진 않아요, 동선이. 근데 이게 조금만 옛날 패턴, 피날레 시절 패턴까지만 가도 내려간다 올라간다가 진짜 완전 균등하게 개많이 나오거든? 요즘은 올라가는 동선이 십사 렙 밑으로는 많이 안 나와. 추리즘이랑 그 경향이 비슷해졌어. 추리즘도 옛날에 그냥 아무 때나 출장시키고 막 건너가게 시키고 이랬었는데 요즘은 이제 십사 렙 밑으로 좀 자주 가는 느낌? 그래가지고 아무튼 세가 게임 할 거면 가능하면 요즘 패턴을 하는 게 좋다. 단 온게키를 제외한. 음. 저는 온게키 그렇게 생각하는 게 세가가 사상 최초로 첫 시리즈에서 게임 패턴 재밌게 만든 리듬 게임. 보완을 하려고 했는데 딱히 보완할 게 없음. 그래서 이제 어? 우리 이번에는 시행착오 없이 한 번에 먹혔는데 이제 그냥 이거저거 얹어보자 라고 해가지고 점점점 고도화돼요, 바로. 그래서 그냥 초대작부터 올라오는 게 나아. 음. 그런 거야. 세가 게임들이 재밌어. 괜히 코나미 파이 막 파먹으면서 괜히 올라온 게 아니야. 그냥 국제판 반년 텀이 너무 꼬울 뿐이지. 게임은 잘 만들어.